헝그리앱TV. 넷마블 게임즈가 지난해 독보적인 성장세를 보이며 분기 기준 최대 실적과 연 매출 일조 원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죠. 넷마블 게임즈의 이천십오 년 매출은 전년 대비 팔십육 퍼센트 성장한 일조 칠백이십구억 원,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백십팔 퍼센트 증가한 이천이백오십삼억 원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번 사 분기 실적의 향상 요인에는 모두의 마블, 세븐나이츠, 몬스터 길들이기 등 장수 인기 게임의 지속적인 인기와 함께 레이븐, 이데아, 백발백중의 신작 흥행이 있었습니다. 또한 마블 퓨처 파이트, 모두의 마블, 세븐나이츠 등의 글로벌 매출 확대 등이 주요 요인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특히 넷마블 게임즈는 글로벌 이억 다운로드 및 오천억 누적 매출을 돌파한 모두의 마블, 출시 육 개월 만에 삼천만 다운로드를 넘어선 마블 퓨처 파이트, 그리고 지난해 시월 글로벌 시장 진출 후 태국, 인도네시아 등 열세 개 국가에서 매출 탑텐을 기록한 세븐나이츠 등의 성과가 특히 두드러지며 글로벌 매출을 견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넷마블 게임즈의 해외 매출 비중은 이천십사 년 십칠 퍼센트에서 이천십오 년 이십팔 퍼센트로 증가했으며 특히 사 분기에는 약 사십 퍼센트로 확대되는 등 해외 성과의 본격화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친숙한 아이피를 가지고 접근하는 방법도 굉장히 중요한 어, 전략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뭐 유사한 형태의 어떤 아이피 그 신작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 외에도 저희가 좀 도전하지 않았던 그 새로운 장르에 대해서도 어, 그 좋은 게임 만들어서 유저들한테 서비스하고자 합니다.
넷마블 게임즈는 이천십육 년에도 다양한 기대작 출시를 예정하고 있는데요. 과연 어느 정도의 성과를 낼 수 있을지 앞으로의 행보 기대하겠습니다. 헝그리앱TV.